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는 믿음 안에서 새롭게 거듭난 새 사람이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은 의와 진리와 거룩함의 삶에 있어서 오늘 본문 말씀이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어떤 내용입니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특별히 이웃과의 관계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씀은 가르쳐 주십니다. 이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이 말씀을 보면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에 그렇게 해야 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되었기 때문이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서로 지체가 되었다라는 강조 속에서 우리는 이 말씀이 이웃에 대한 태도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 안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참된 교제에 대한 강조도 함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든 이웃들에 대하여 가장 중요한 자세는 거짓을 버리고 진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서 성도들의 교제도 진실 위에 있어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이죠. 진실함이 무너질 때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참 교제와 연합도 무너질 수 있음을 말씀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정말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실제로 믿음의 공동체에 어떤 위기가 찾아올 때 많은 경우에 진실하지 않은 이야기들 때문에 위기가 오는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진실함이라는 가치를 품고 서로 교제를 나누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떠한 어려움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염려하기보다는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삶에 요구하시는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리고 또한 진실한 은혜를 나눌 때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돌보심의 은혜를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한 몸의 지체가 된 성도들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는 믿음의 삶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화를 내거나 분을 표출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이 화가 나거나 분을 품게 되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억울하고 힘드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또 아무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분을 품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분명 힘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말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사단에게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은 거듭난 새 사람이 실천해야 할 삶의 보다 실제적인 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다른 사람의 물건을 탐하거나 도둑질하지 말고 땀 흘려 일하고 또한 궁핍한 사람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의 마음으로 살아야 함을 가르쳐 주십니다. 남을 헐뜯는 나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고 가르쳐 주시죠. 그리고 기회가 닿는 대로 다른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는 선한 말을 해서 듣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나눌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삼십 절 말씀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어떤 말씀일까요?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도 옛사람의 모습 그대로 살아가면서 성령 하나님을 근심하게 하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의 삶과 은혜의 삶으로 이끄시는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함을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믿음과 은혜의 삶을 살아가면서 독설이나 노함, 또 분냄과 말다툼, 비방하는 말과 모든 악의를 던져버리고 오직 어, 친절함과 긍휼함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실천할 수 있는 참된 은혜의 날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갑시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저희들이 선하고 아름다운 말과 용서와 사랑의 마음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근심하시는 삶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함께 하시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